자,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이 끝을 향해 가면서요, 드라마 속 순양그룹 패밀리의 갈등도 최고조에 이르고 있죠. 원작자의 말대로 순양그룹이 삼성그룹 이야기에서 영향을 받았으니까 저거 사실 삼성 패밀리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삼성 패밀리 얘기와 비슷하고 또 어떤 부분은 다른지, 또 어떤 에피소드는 다른 기업 이야기와 비슷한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정말 그렇게 얽히고 설킨 사연이 실제로도 존재했을까요?
좀 꺼내줘, 날 구해줘. 더 깊은 곳으로 빠져들고 있어.
자, 극중에서는 진양철 회장에겐 아들 셋에다가 고명딸이 있죠. 자식 넷이죠. 근데 삼성 이병철 창업주는 넷이 아니라 자녀가 더 있었어요. 딸들을 포함해서 더 있었죠. 자, 그중에서 첫째 딸이 지난 이천십구 년 별세한 이인희 전 한솔그룹 고문이고요. 그리고 뭐 엘지그룹 창업주의 아들과 결혼한 둘째 딸 등등. 참고로 왜 삼성이 엘지가 하던 전자사업에 진출한다 했을 때 사돈 관계가 불편해졌다는 얘기가 유명하죠. 사돈이 하는 사업에 이거 왜 갑자기 뛰어드나 막 약간 이런 얘기가 있었던 거지. 근데 또 삼성이 옛날부터 유명한 게 삼성의 제일주의거든. 삼성은 일 등을 해야 된다. 그래서 딱 하다가 이제 남들이 하는 것도 이렇게 딱 들어가면 거기서 일 등을 팍 먹어버리는. 그렇지 못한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미원 같은 게 대표적일 거고 건설, 조선 정도 등등. 뭐 아무튼 드라마 속 진양철 회장처럼 아들 셋에 딸 하나가 있었던 건 아니다. 뭐 굳이 표현하자면 이병철 창업주의 자녀 중에서도 아들 셋에 딸 둘 한 명 정도가 지금은 많이 알려져 있다 정도? 그러니까 이 유명한 아들 셋에 딸 하나 정도가 드라마 속 삼남 일녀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자, 일단 이병철 회장의 장남 이맹희 CJ 명예회장. 드라마에서처럼 후계자가 되지 못한 장남인 건 같아요. 하지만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 말 정도까지는 이 장남이 삼성의 뒤를 이을 것만 같아 보였거든요. 그러면서 맡은 역할도 많았죠. 뭐 주요 계열사 열 몇 개에서 임원을 지냈으니까. 그리고 이맹희 회장의 아들이 천구백육십 년생인 CJ 이재현 회장이니까요. 이병철 창업주의 장손이요. 이맹희 회장이 아버지 이병철 창업주 곁에서 일하던 시절까지만 해도 아마 많은 이들이 삼성의 후계 구도는 이병철 창업주에서 장남 이맹희 회장, 또 나중에는 이재현 회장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창업주, 장남, 장손 순으로. 하지만 장자승계의 원칙 같은 건 삼성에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장자승계를 하고 있는 엘지그룹 같은 경우와 좀 다른 거죠. 드라마에서 진양철 회장이 그러잖아요. 뭐 내가 아들이 중요할 것 같냐, 손주 네가 중요할 것 같냐, 나한테는 제일 뭐 중요한 자식은 순양이다, 그런 얘기 하잖아. 장자승계 원칙 같은 게 아무리 뭐 중요하다 사회에서 뭐 그렇다고 해도 삼성 제일주의에 어긋나는 건 받아들이지 않겠다. 심지어 삼성에서는 창업주와 장남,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사이가 틀어지면서요, 창업주의 장남은 결국 그룹의 후계자가 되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요, 오랜 세월 아버지를 피해 다니면서 장남이 삼성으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장남이니까 장남을 아낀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이 아, 오빠 뭐 가서 푸세요라고 얘기도 하고 또 아버지를 막 설득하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맹희 회장이 아버지를 찾아가서 고개를 숙인 건 이병철 창업주가 투병 중이던 죽음이 임박한 순간에 이르러서였죠. 그리고 드라마에서도 진양철 회장이 막 아프잖아. 뇌에 뭐가 있다고 하고, 실제로 이병철 창업주가 뭐 위도 그렇고 폐도 그렇고 종양 제거 수술을 여러 차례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참고로 극중에서는 왜 진양철 회장의 장남 진영규 부회장의 부인 맏며느리죠. 손정래가 명동 사채업자의 딸로 나오지만요. 마치 뭐 외모에만 신경 쓰고 명품 같은 거 밝히는 뭐 돈만 많은 집 딸 같은 이미지로 배운 거 많지 않고. 하지만 실제 이병철 회장의 맏며느리 손봉남 CJ 고문은요. 극중 맏며느리와 성은 같지만 사실은 이병철 창업주의 지인이자 고위공무원을 지낸 엘리트의 딸이었고요. 본인과 형제들 모두 명문대 출신의 엘리트였죠. 심지어 손경식 회장 같은 경우는 손봉남 고문의 동생인데 경기고등학교 당대 최고의 명문이지, 거기에 몇 대 천재 뭐 이런 걸로 유명했어요. 그리고 이 손봉남 고문 끝까지 시댁 어른들을 모시고 살았던 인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손 고문의 아들 CJ 이재현 회장 역시 장손으로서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살았죠. 사이가 틀어진 장남과 달리 이병철 창업주가 장손 이재현 회장을 되게 예뻐했다는 얘기가 유명하죠. 아버지랑 할아버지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랬는지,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고 이재현 회장이 처음에 삼성을 안 가고 외국계 은행 시티은행을 갔거든요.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이병철 창업주가 아니 우리 장손이 왜 남의 회사에서 일하냐, 그것도 외국계에서. 그래서 진노해가지고 삼성으로 데려온 일도 있고. 아무튼 삼성 창업주의 맏며느리 손봉남 고문은 그리고 CJ가 삼성에서 분리할 때도 큰 역할을 했던 걸로 전해져요. 그러니까 맏며느리의 경우에 드라마의 맏며느리랑은 성씨만 빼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리고 드라마에 나오는 창업주의 둘째 아들, 아버지 몰래 아버지랑 다른 편에 서기도 하는 진동기 부회장이라는 인물이 있죠. 또 극중에서 둘째 아들이 약간 역술인 같은 사람을 뒤에 데리고 다니기도 하잖아. 근데 이거는 삼성 얘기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회장님이 그 말을 듣고 막 거기다가 투자했다가 이게 문제가 되고. 근데 삼성 이병철 창업주의 둘째 아들, 지금은 사라진 새한그룹의 이창희 회장의 경우에는요, 드라마 속 둘째와 비슷한 면이 있다고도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형 이맹희 회장에 따르면 이창희 회장이요, 삼성이 살려면 아버지가 경제계에서 영원히 은퇴해야 한다면서 청와대에다가 투서를 했다고 하니까 놀랍죠. 근데 이 극 중에서는 차남이 몰래 아버지한테 대항하고도 아버지가 곁에 계속 두잖아요. 뭐 일을 맡기고. 이거랑 달리요, 이창희 회장은 아들한테 진노했던 아버지 이병철 회장의 명을 받고 한국을 떠나게 됩니다. 떠날 때 그랬죠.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영원히 귀국하지 말라. 그래서 미국에 있다가 한국에 돌아오기까지 무려 육 년이 걸렸어요. 다만 육 년 뒤 한국에 돌아와서 무려 삼 년가량을 매주 찾아가가지고 아버지한테 사죄를 하거든요. 이런 차남한테 이병철 회장이 자기 사업의 길을 열어줬죠. 근데 이 삼 년의 문안 인사를 거쳐서 삼 년 뒤 어느 날에 그냥 이렇게 풀어준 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임원들한테도 가서 빌라고. 그러니까 오너 일가인데 임원들한테 빌라고 하니까 얼마나 약간 이게 어려운 상황이었겠어. 그런 얘기가 알려져 있죠. 또 이 극중에서는 진양철 회장의 차남의 부인이 장관 딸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첫째, 둘째 며느리와 달리 결혼을 반대했던 건 연예인이었던 셋째 며느리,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삼성 이병철 창업주가 결혼을 반대했던 건 셋째 내가 아니라 이 둘째 내였어요. 둘째 아들이 일본인과 국제 결혼을 했거든요. 아버지가 반대하는. 그래서 결혼식에도 안 갔다고 하고요.
아무튼 자, 그리고 드디어 나오는 이병철 창업주의 셋째 아들이 바로 고 이건희 회장이죠. 삼성의 후계자가 되는, 첫째, 둘째 형이랑 무려 나이가 열한 살, 아홉 살씩이나 차이가 나는 막내 아들이었고요. 진짜 재벌집 막내 아들인 거죠. 원래는 이병철 회장이 정치보다 더 강한 힘으로 사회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다 그러면서 설립한 언론사를 이 셋째 아들한테 맡기려고 했는데 이 막내 아들이 결국 그룹 전체를 이어가게 되는 거죠. 극중에 나오는 셋째 아들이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리고 결혼 얘기도 전혀 다르죠. 삼남 이건희 회장의 장인어른은 조선 전체의 수재이자 외모도 뛰어났던 걸로 유명했던 홍진기 전 장관이죠. 중앙일보 회장이기도 했던 이병철 회장이 이분을 두고 사돈이면서 고락을 같이 한 동지라고 표현했어요. 자유당 정부에서 장관을 지내다가 사일구 혁명이 일어나고 또 정권이 바뀌고 하면서 사형 선고까지 받을 정도로 궁지에 처한 홍진기 전 장관을 이병철 회장 쪽에서 음으로 양으로 도와줬다는 얘기도 있죠. 결국 풀려난 홍 전 장관은 삼성에 와서 중앙일보 창간을 지휘하고 지금 제이티비씨의 전신인 동양방송 티비씨를 이끌었고요. 그리고 그의 맏딸이 바로 이건희 회장의 부인, 아버지가 전주에서 판사 생활을 할 때 태어나서 전라도에서 얻은 기쁨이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은 홍라희 여사죠. 이재용 회장의 어머니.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극중에서는 왜 셋째 며느리가 연예인이라서 결혼을 반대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완전히 비슷하진 않지만 삼성가에서도 셋째 며느리를 얻을 때 이병철 창업주의 부인 박두을 여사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은 있다고 해요. 며느리감이 너무 키가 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어머니가 하니까 이건희 회장이 이세를 생각하면 어머니 키가 큰 게 괜찮지 않습니까? 라고 해서 별 문제가 없었다고 하죠. 실제로 홍라희 여사처럼 아들 이재용 회장도 키가 크게 자랐고요. 그리고 이 재벌집 막내 아들 드라마의 원작에서는 뭐 여러 가지 역할을 가진 걸로 나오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 조용히 내조를 하는 스타일이었고, 그리고 이병철 창업주 쪽보다 처음에 결혼할 때는 이 처가 쪽이 더 부자였어요. 극중에선 진양철 회장이 뭐 가난한 집 사람으로 나오는데 사실 이병철 창업주는 원래 부잣집 아들이었고 근데 처가는 더 부자였고, 근데 그렇다고 막 재벌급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따지면은 한 일 년에 쌀 삼백 석 정도를 받는 땅을 물려받은 걸 밑천으로 사업을 시작했으니까 그게 지금 가치로 계산을 하면 최소 그래도 연 일억 원 정도 이상 나오는 땅을 받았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홍라희 여사는 조선 전체의 수재였던 아버지 그리고 형제자매들과 함께 본인 역시 당대 최고 학벌을 지닌 인물이기도 하고요. 또 드라마에서는 진양철 회장의 손주 며느리가 갤러리를 운영하는 걸로 나오잖아요. 근데 이병철 창업주의 가족 대부분이 미술품에 관심이 많았지만 특히 홍라희 여사는 미술 전공하기도 했고요. 젊은 시절에 시아버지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일정 금액을 받아서 미술품을 구입하고 안목을 더 높이는 수집가로서의 훈련까지 받았다고 하죠. 한동안 리움미술관장으로 활동도 했고요. 그러니까 뭔가 비슷한 장면들은 있는데 완전히 다른 인물인 거지. 그리고 극중에서는 진양철 회장의 막내딸이 무슨 뭐 테마주에 투자해가지고 거액을 날리고 막 그러잖아요. 약간 무능한 인물로 그려지는. 하지만 이병철 창업주의 막내딸, 바로 신세계의 이명희 회장이죠. 실제 이병철 회장의 막내딸은 극중의 고명딸처럼 무능하고 뭐 터무니없는 일을 벌인 인물이 전혀 아니죠. 오히려 삼성 창업주의 막내딸은요, 형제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걸 물려받았는데 그걸 크게 키운 경영 능력이 입증된 인물이죠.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병철 회장 타계 시점에 신세계백화점 매장이 두 곳, 뭐 조선호텔 정도가 있었다면요, 이명희 회장 체제에서 신세계는 전국 곳곳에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이마트 사업을 크게 키우는 등등해서 그야말로 거대 유통재벌이 됐으니까. 그나마 극중 막내딸과 삼성 창업주 막내딸의 공통점이 있다면 결혼을 엘리트랑 했다, 이 정도일 뿐일 것 같아요. 극중에서는 막내딸이 검사랑 결혼을 하는 걸로 나오잖아요. 근데 신세계 이명희 회장은 경기고등학교 서울공대 출신의 엘리트랑 결혼을 하는 그 정도의 공통점. 그리고 이병철 회장의 막내딸 신세계 이명희 회장이요, 이병철 회장의 알려진 자식들 중에서 유명한 분들 중에서 유일하게 현재 생존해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 근데 드라마 속에서는 갈등을 고조시키는 게 아버지와 뭐 형제들 간의 관계도 있지만 형제들 사이가 계속 막 알력을 일으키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러한 긴장관계와 달리요, 과거 삼성그룹의 후계 구도는 사실 일찌감치 착착 정해져 있었죠. 이병철 회장이 일찍부터 삼남 이건희 회장을 후계자로 정하고 이 내용을 유서로까지 작성해서 금고에 보관해 놓았다고 하니까요. 또 이병철 회장 타계 직후에 그룹 사장단이 모여가지고 이건희 당시 부회장을 회장으로 즉시 추대하기도 했고요. 자, 저도 드라마 재밌게 보면서 이병철 회장의 자손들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사실 아무리 어릴 때는 뭐 형제자매로 같이 컸다고 해도 서 있는 자리가 달라지고 가진 지분 차이가 크고 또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살다 보면 힘이 한쪽으로 확 기우는 거니까 싸우기도 사실은 쉽지 않죠. 또 보통 사람들의 가족관계랑도 많은 부분에서 다른 게 과거 왕조에서도 그랬듯이 큰 기업 집단에서도 하늘의 태양 같은 인물이 여러 존재할 수는 없는 법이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앞으로는 또 어떤 재벌가에서 또다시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가 나올지, 또 시간이 흐르면 어떤 이야기가 극으로 만들어질까를 생각해보면서요. 재벌집 막내 아들이 삼성그룹의 이야기, 또 다른 재벌의 이야기, 그리고 원작과는 어떤 부분에서 다르게 끝을 맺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나를 좀 꺼내줘, 날 구해줘. 더 깊은 곳으로 빠져들고 있어. 난 더 이상 제자리로 되돌아갈 수도 없을까.